안녕하세요. 아, 뮤지컬 드라큘라에서 드라큘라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Ryu Jung Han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도 뮤지컬 드라큘라의 드라큘라 역 언더스터디를 맡은 예, 배우 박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미나 역할을 맡은 Jo Jung Eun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드라큘라에서 미나 역을 맡은 정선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라큘라에서 마늘과 십자가 성경책 신공을 펼치고 있는 반헬싱 양준모입니다.
조나단 역을 맡고 있는 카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역시 조나단 역할을 맡고 있는 조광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라큘라에서 루시 역을 맡고 있는 이지혜입니다.
뮤지컬을 좀 오래 해서요. 예, 캐릭터들을 많이 해봤는데 아, 뱀파이어 역할을 굉장히 좀 하고 싶었어요. 근데 다행히 또 준수 군과 이렇게 캐스팅이 돼서 공연을 하고 있고요. 아, 준수 씨는 제가 엘리자베스 때 같이 작업을 해봐서 뭐 너무나 뭐 얘기할 필요 없이 음, 관객들이 너무 잘 알 거예요. 얼마나 훌륭하게 공연을 해내고 또 <laughs> 멋있게 <laughs> 쑥스럽다. 예, 하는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일일이 뭐 설명할 필요 없이 아, 최고의 배우라고 생각하고요. 아, 그것보다는 그냥 저는 같이 이번에 드라큘라를 하면서 아, 이런 동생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너무 아, 열심히 하고 너무 잘하고 또 저희 배우들 모두 준수 씨 매력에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꼭 한번 다시 같이 하고 싶은 배우고요. 네.
그래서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무대 위에서 하고 있고 드라큘라한테 참 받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어, 보통 제가 무대 위에서 내가 메인으로 서서 할 때가 더 많았다면 남자 배우와 좀 더 잘 어, 연결이 되는 그런 캐릭터를 맡아서 이번 같은 경우는 배우 정선아로서 저 스스로도 영역을 좀 더 지금까지보다는 크게 넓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정은 언니랑 더블을 한다는 건 어, 그 누구도 상상을 하지 못했겠죠. <laughs> 근데 너무나 즐겁게 하고 있고 언니한테 많이 배우고 있고 또 여기 옆에 계시는 많은 선배님들이 조언도 해주시고 저희 공연은 배우들끼리 정말 단합심이 너무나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힘을 받아서 지금 매회 매회 하고 있습니다.